당신은 모공 넓고 주름끼며 화장이 지워지는 문제가 있습니까? 이 누디 커버 프라이머를 빨리 시험해보세요. 당신의 파운데이션을 살릴 수 있고 일 초 뷰티 효과가 뛰어나고 크림 텍스처. 핑크 크림은 아시아 사람의 웜 톤 피부에 적합해요. 열일곱 가지 아미노산 및 삼 중 고정 시스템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화장하기 전에 바르면 당신의 피부에 필름을 형성하게 하고 화장하면 더욱 얇고 밀착돼요. 싼 파운데이션이라도 빅 브랜드의 효과를 만들 수 있어요. 모공을 숨기고 오일 컨트롤. 그리고 워터프루프 효과가 뛰어나고 당신의 메이크업을 더욱 지속적이게 해요. 프라이머이자 혼자 사용할 수 있어요. 쌩얼 느낌을 만들 수 있고 가짜 하얘지지 않고 약간 화이트닝 가능. 공장 한시 복리 원 플러스 원.